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무학대사가 잡은 묏자리로 알려져 있는 조신묘를 살펴보러 왔는데요. 조신의 본관은 풍양이고 고려조에서 밀직사 우부대원을 역임한 부친 조염이와 어머니 밀양손씨 사이에서 셋째 아들로 태어나 해양부사를 역임한 인물인데요. 공민왕 십칠 년에 형인 조사공이 김정, 김홍조, 유사의 등과 신돈을 살해하려고 모의했다가 발각이 되어 죽임을 당하자 조신은 사렴이라는 이름을 신으로 바꾸고 둘째 아들 조개평만 데리고 부여 임천에 은거를 하였고, 그의 아내 고성이 씨는 큰아들 조안평을 데리고 친정이 있는 춘주, 지금의 춘천으로 피신을 하였다고 합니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조신은 이방원이 어릴 적 스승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방원이 왕위에 오른 후 스승인 조신을 찾았으나 이미 세상을 떠났다는 것을 알고 당시 왕사였던 무학대사를 보내 묘자리를 잡아주게 하였고, 수묘군을 보내 조신의 묘를 관리하게 하였으며 조신을 정삼품 통훈대부에 추증했다고 합니다. 묘지 옆에는 제법 큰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차장 위쪽에 있는 건물은 덕림병사입니다. 이 덕림병사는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 삼백오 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조신의 제사를 모시는 건물로 사용이 되고 있지만 예전에는 덕림사라는 암자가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즉 이 덕림사라는 암자는 태종 이방원이 무학대사를 보내 묘자를 잡아주고 묘지를 지키고 관리하는 수묘군을 파견했다는 것을 보면 처음에는 묘지를 지키는 수묘군이 머물던 건물이었다가 나중에는 묘지를 지키는 수사찰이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조신묘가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 제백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다는 안내문이 세워져 있네요. 예전에 세운 묘갈은 글씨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봉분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봉분 윗부분이 아주 봉긋하네요. 이와 같이 봉분을 만들면 장마철에 비가 많이 내려도 빗물이 차오로 분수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있는 비석에는 고려 봉상대부 해양부사 조신 지묘라 되어 있네요. 묘지 좌측 앞에 문인석과 망주석이 세워져 있고 정면에 장명등, 그리고 우측에도 좌측과 동일한 석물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제 묘지 뒤쪽 산으로 올라가 묘지로 뻗어내리는 산줄기의 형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묘지 뒤쪽으로 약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왔는데요. 저 위쪽에서 완경사를 이루면서 뻗어내리는 산줄기 등성이 부분이 넓고 견실합니다. 이제 다시 묘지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즘은 어딜 가나 잡목이 무성해서 산등성이를 타고 오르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큰 산줄기는 밋밋하게 옆으로 곧장 뻗어나가고 묘지는 우측으로 갈라진 산줄기에 자리잡고 있는데요. 묘지로 갈라지는 부분에 나지막한 산봉우리, 즉 생기가 뭉친 듯한 형상이나 특별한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다. 우측 묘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불과 몇 걸음 온 것 같지 않은데요. 저 밑에 묘지가 보이네요. 즉 입수 육격 중에 행룡입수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묘지 쪽으로 갈라진 산줄기가 있기는 한 것인가 싶을 정도로 아주 짧습니다. 즉 묘지 쪽으로 미미하게 돌출된 산줄기가 면을 넓게 펼치면서 뻗어내다가 경사가 약간 느슨해지는 변화 지점에 묘를 쓴 형상입니다. 그리고 묘지 좌측으로 뻗어내리는 산줄기는 다소 짧고 약한 반면에 앞에 있는 산줄기는 우측에서 뻗어내린 산줄기들이 겹겹이 중첩되어 있는 형상이므로 백호가 강한 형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백호가 뻗어나가면서 세운 산봉우리를 조안산으로 삼고 있는데요. 수성체를 이루고 있는 산형에 세운 산봉우리이므로 대체로 유순한 편입니다. 즉 위성사진을 참고 삼아 산형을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현장에서 살펴본 바 이곳은 혈이 맺힌 명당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만 묘지 바로 뒤편에 뚜렷한 산봉우리를 세우지 않은 것, 그리고 묘지 쪽으로 뻗어내린 산줄기가 너무 짧은 것, 오백 호에 비해서 좌청룡이 지나치게 짧은 것은 단점으로 보였습니다. 만약에 이 묘를 무학대사가 잡은 자리가 아니라면 이런 것을 눈여겨보지 않았을 만큼, 또한 혈이 맺힌 명당이라 생각도 들지 않았을 만큼 묘지를 형성하고 있는 산의 형상이 특별히 와 닿지는 않는 곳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찾아낸 것을 보면 무학대사는 신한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국 각지를 직접 방문해서 집터나 묘지를 형성하고 있는 산의 형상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그 특성을 전해드리는 수암의 풍수지리 기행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